여러분, 지금 발딛고 서 계신 이 단단한 땅이 한때는 끓어오르는 용암과 독가스로 가득한 그야말로 살아있는 지옥이었다는 사실 상상이나 해보셨을까요? 도저히 생명이 숨쉴 수 없었던 그 맹렬한 불덩이에서 어떻게 지금의 다채로운 생명들이 싹트고 번성하게 되었을까요? 이 질문은 어쩌면 우리가 이 지구에 존재하는 이유를 묻는 가장 근원적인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이곳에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수많은 기적 같은 우연이 겹치고 겹쳐 만들어진 장대한 우주적 드라마의 결과물이라는 것을 말이죠. 시간의 시작점에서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셀 수 없이 많은 순간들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져야만 비로소 지금의 우리가 있을 수 있었다는 경이로운 사실을 목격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그 놀라운 여정의 첫 페이지를 함께 열어볼까요? 우리의 이야기는 광활하고 예측 불가능한 우주 공간, 그 혼돈의 시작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사십육억 년 전 우리의 태양계는 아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거대하고 차가운 성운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죠. 마치 거대한 우주 먼지 구름처럼 말입니다. 수소와 헬륨 같은 가스, 그리고 미세한 얼음 결정과 암석 조각들이 흩뿌려진 채 우주를 유영하고 있었죠. 이 먼지들은 그저 떠다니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아주 미세하게 서로를 끌어당기는 중력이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우주의 조각들을 한데 모으려는 듯이 말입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 미세한 중력의 끌림은 점점 더 강력해졌고 먼지와 가스들은 서서히 한 곳으로 뭉쳐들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소용돌이를 만들며 회전하는 이 물질들은 중심부로 갈수록 더욱 밀도가 높아졌고 엄청난 압력과 열이 발생하기 시작했죠. 상상해보세요. 수억 년에 걸쳐 조금씩 조금씩 모여든 물질들이 마침내 폭발적인 에너지를 내뿜으며 스스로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순간을요. 바로 그렇게 우리의 태양이 탄생했답니다. 뜨겁게 불타오르는 거대한 별이 우주의 어둠을 밝히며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알린 것이죠. 태양이 형성되고 남은 가스와 먼지들은 여전히 태양 주위를 맹렬히 회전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원반처럼 펼쳐진 이 물질들은 태양의 중력에 이끌려 서로 충돌하고 뭉쳐지기를 반복했죠. 이 과정은 마치 눈덩이를 굴리듯 작은 조각들이 큰 조각들을 흡수하며 점점 더 거대한 덩어리로 성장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 덩어리들이 바로 원시 행성들이었죠. 그중 하나가 바로 우리의 지구였답니다. 처음 지구는 지금처럼 아름다운 푸른 행성이 아니었습니다.
붉고 뜨거운 불덩어리 그 자체였죠. 원시 지구의 표면은 온통 끓어오르는 마그마 바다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냄비에 펄펄 끓는 샘물이 가득한 모습이었달까요? 게다가 이 불지옥 같은 행성은 끊임없이 우주 공간을 떠다니던 수많은 운석들의 공격을 받아야 했습니다. 거대한 운석들이 쉴 새 없이 지구 표면을 강타하며 엄청난 충격파를 만들어냈고 그때마다 뜨거운 마그마가 하늘로 치솟았을 겁니다. 상상만 해도 아찔하고 혼란스러운 풍경이죠. 이 시기의 지구는 그야말로 혼돈과 파괴의 연속이었습니다. 대기는 독성가스로 가득했고 표면은 용암의 강이 흐르는 지옥과 다름없었죠. 생명체가 존재할 여지는 단 한 줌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극심한 혼란 속에서도 지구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맹렬한 불덩어리였던 지구가 서서히 냉각되고 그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의 씨앗이 움트기 시작할 거라는 사실을 그때 누가 알았을까요? 이처럼 압도적인 혼돈의 시기를 거쳐 지구는 다음 단계로의 진화를 준비하고 있었답니다. 그렇습니다. 그 격렬한 혼돈 속에서도 지구는 쉼없이 변화를 거듭하고 있었죠. 마치 뜨겁게 달궈진 쇠붙이가 서서히 식어가듯 표면을 뒤덮었던 마그마 바다도 점차 냉각되기 시작했습니다. 수십억 년 전 그 거대한 불덩어리가 단단한 지각을 만들어가는 과정은 지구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전환점이었답니다. 지각이 형성되면서 지구 내부의 뜨거운 에너지는 화산 활동을 통해 뿜어져 나왔는데요. 이때 단순히 용암뿐 아니라 엄청난 양의 수증기와 이산화탄소, 메탄 같은 다양한 가스들이 함께 분출되며 원시 대기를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솥에서 김이 피어오르듯 말이에요. 이 원시 대기는 산소가 거의 없고 독성가스로 가득했으니 생명체가 숨쉬기란 불가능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대기 속 수증기가 점차 응축되면서 구름을 만들고 드디어 지구 역사상 가장 장대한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수백만 년 동안 끊임없이 쏟아졌을 그 비는 뜨거운 지구 표면을 식히고 낮은 지형에 고여 거대한 바다를 만들었죠. 어쩌면 이 바다는 지구 자체에서 증발한 수증기 외에도 우주를 떠다니던 수많은 혜성이나 운석들이 가져온 얼음 성분이 녹아내려 보태졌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선물처럼요. 이렇게 형성된 원시바다는 지구의 환경을 완전히 뒤바꾸어 놓았습니다. 끓어오르던 지옥의 풍경은 사라지고 생명이 움틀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의 무대가 마련된 것이죠. 이 변화는 정말이지 희망의 서곡과도 같았을 겁니다. 자, 이제 지구는 차갑고 축축한 바다를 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생명체가 존재하기에는 너무나 원시적인 환경이었죠.
그렇다면 이 광활한 바다에서 어떻게 생명이 시작될 수 있었을까요? 과학자들은 이 시기를 화학적 진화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원시 바다는 마치 거대한 화학 실험실과도 같았을 겁니다. 물속에는 다양한 무기물들이 녹아 있었고 대기 중의 번개, 화산 폭발로 인한 열, 그리고 해저 깊은 곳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수구의 에너지는 이 무기물들을 반응시키는 촉매 역할을 했죠. 거대한 번개가 칠 때마다 바닷속에서 미세한 화학 반응들이 끊임없이 일어났을 겁니다. 이러한 에너지 공급원 덕분에 단순한 무기물들이 결합하여 아미노산이나 핵산 같은 복잡한 유기물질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마치 생명체를 이루는 작은 레고 블록과도 같았죠. 이 유기물 블록들은 원시 바다를 떠다니며 서로 뭉쳐져 점점 더 복잡한 형태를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해저 열수구는 생명 탄생의 중요한 장소로 주목받는데요. 햇빛 없는 심해에서 뜨거운 물과 광물질을 뿜어내며 독특한 화학 반응을 유도했을 겁니다. 이처럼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유기물질들이 생성되고 결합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생명의 기본 단위들이 조금씩 그 모습을 갖춰나갔습니다. 아직 살아있는 생명체는 아니었지만 자기 복제 능력을 갖춘 복잡한 분자들의 등장은 생명의 탄생을 위한 결정적인 발판을 마련한 셈이었죠. 이 경이로운 화학적 진화는 생명의 근원에 대한 끝없는 호기심을 안겨줍니다. 과연 이 복잡한 유기물질들이 어떻게 최초의 생명으로 이어질 수 있었을까요? 이처럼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유기물질들이 생성되고 결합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생명의 기본 단위들이 조금씩 그 모습을 갖춰나갔습니다. 아직 살아있는 생명체는 아니었지만 자기 복제 능력을 갖춘 복잡한 분자들의 등장은 생명의 탄생을 위한 결정적인 발판을 마련한 셈이었죠. 이 경이로운 화학적 진화는 생명의 근원에 대한 끝없는 호기심을 안겨줍니다. 과연 이 복잡한 유기물질들이 어떻게 최초의 생명으로 이어질 수 있었을까요? 원시 바다를 떠다니던 유기물들이 어떻게 스스로를 보호하고 또 자신을 복제하는 놀라운 능력을 갖추게 되었을까요? 마치 기름방울이 물 위에서 자연스레 뭉쳐 동그란 막을 형성하듯이 원시 바다 속 특정 지질 분자들은 자발적으로 모여 얇은 막을 만들었습니다. 이 막은 단순한 경계가 아니었죠. 바깥 세상의 거친 환경으로부터 내부를 보호하는 일종의 원시 세포막 역할을 하며 생명 활동이 일어날 수 있는 안정적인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이 보호막 안에서 아미노산이나 핵산 같은 유기물들은 더욱 농축될 수 있었고 서로 복잡하게 얽히고 설키며 새로운 형태의 분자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생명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순간 중 하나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자기 복제 능력을 갖춘 분자의 등장입니다. 자신과 똑같은 복사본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정보의 전달과 진화의 시작을 의미했죠. 이 자기 복제 분자들을 품은 원시 세포들은 원시 바다를 떠다니며 주변의 유기물을 흡수하고 자라나고 또 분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바로 지구에 처음으로 등장한 살아있는 존재, 즉 최초의 단세포 생명체였습니다. 핵이나 복잡한 세포 소기관 없이도 스스로 생명을 유지하고 번식하는 원핵생물들이었죠. 우리는 이 초기 생명 활동의 흔적을 오늘날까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스트로마톨라이트라는 고대 지층인데요. 수십억 년 전 원시 바다 밑바닥에서 번성했던 미생물 군집들이 퇴적물과 함께 겹겹이 쌓여 만들어낸 화석 구조물입니다. 마치 고대 생명체들이 남긴 거대한 아파트 단지처럼 보이기도 하죠. 이들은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쉴 새 없이 움직이는 미세한 생명체들의 활발한 움직임을 상상하게 만듭니다. 이처럼 작은 단세포 생명체 하나하나가 모여 지구의 초기 생태계를 형성하고 아주 느리지만 꾸준히 행성 전체에 변화의 물결을 일으키기 시작했던 겁니다. 하지만 이 작은 생명체들의 활동은 예상치 못한 거대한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어떤 단세포 생명체들은 태양의 빛을 이용해 에너지를 얻는 혁명적인 방법을 발견했으니 바로 광합성이었습니다. 특히 시아노박테리아와 같은 광합성 세균들은 물과 이산화탄소를 이용해 양분을 만들었고 그 부산물로 산소를 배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산소가 대기 중으로 바로 나가지 못했습니다. 원시 바다에 풍부하게 녹아있던 철분과 반응하여 붉은 녹을 만들고 바닷속에 침전되었죠. 우리가 밴디드 철광층이라고 부르는 거대한 지층이 바로 이 시기의 증거입니다. 바다가 마치 붉은색 잉크를 풀어놓은 듯 물들었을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수억 년에 걸쳐 바닷속 철분이 거의 소진되자 이제 산소는 갈 곳을 잃고 대기 중으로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구의 역사를 송두리째 바꾼 대산소화 사건입니다. 대기 중 산소 농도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지구 환경은 근본적으로 변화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가 모두에게 축복만은 아니었죠. 당시 지구의 대부분을 차지하던 원시 생명체들에게 산소는 오히려 맹독으로 작용하여 수많은 생명체에게는 거대한 재앙이 되었죠. 산소가 너무 많아 숨쉬기조차 어려웠던, 아니, 산소 자체가 죽음이었던 시기였으니까요.
이 대멸종 사건은 초기 생명체들에게는 위기였지만 동시에 새로운 생명체들에게는 진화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산소에 적응하고 심지어 산소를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능력을 갖춘 생명체들이 등장하면서 지구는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처럼 산소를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능력을 갖춘 새로운 생명체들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효율성으로 생존과 번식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기 시작했죠. 마치 연료 효율이 극대화된 엔진을 장착한 자동차처럼 이들은 더 많은 에너지를 바탕으로 더욱 복잡하고 다양한 형태의 세포 구조와 생체 기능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결정적인 토대를 마련하게 됩니다. 대기 중 산소 농도가 꾸준히 증가하면서 지구의 환경은 말 그대로 뿌리부터 뒤흔들리는 근본적인 변화를 겪게 되었는데요. 이는 단순히 공기 성분이 달라지는 것을 넘어선 거대한 변혁이었죠. 마치 거대한 화학 공장이 쉬지 않고 가동되는 것처럼 바닷속에 풍부했던 철분들은 공기 중으로 뿜어져 나온 산소와 격렬하게 반응하며 산화되었고 그 결과 붉은색 침전물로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이 붉은 퇴적층들은 오늘날 우리가 발견하는 지층 속에 선명하게 새겨져 약 이십사억 년 전 지구가 겪었던 대규모 환경 변화의 생생한 증거로 남아있습니다. 산소는 단순히 지구 대기의 구성 성분을 바꾸는 것을 넘어 행성 전체의 생태계를 재편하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힘을 발휘했습니다. 이 새로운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한 생명체들은 폭발적으로 번성하며 지구 생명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고, 미처 적응하지 못한 원시 생명체들은 가혹한 환경 변화 속에서 서서히 자취를 감추거나 극히 제한적인 환경에서만 살아남게 되었죠. 이렇듯 약 이십사억 년 전부터 시작된 이른바 대산소화 사건은 지구의 표면과 대기, 그리고 광활한 바다를 근본적으로 뒤바꿔 놓았으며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다세포 생물과 같은 복잡한 생명체들의 등장을 위한 결정적인 발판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자연의 선택 과정처럼 산소는 생명의 진화 방향을 완전히 새로운 궤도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우주 공간을 떠돌던 보잘것없는 먼지 알갱이에서 시작된 작은 파편이 끓어오르는 용암과 유독가스로 가득 찬 지옥 같은 시간을 끈질기게 견뎌내고 예측 불가능한 우연과 거스를 수 없는 필연이 절묘하게 교차하는 수십억 년의 장대한 여정을 거쳐 마침내 생명을 품을 수 있는 기적 같은 푸른 행성으로 변모했다는 사실은 실로 경이롭지 않나요? 상상하기조차 아득한 이 모든 과정은 단 한 번의 기적 같은 우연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수많은 우주적 사건들이 마치 정교하게 맞물린 톱니바퀴처럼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만들어낸 장대한 우주적인 드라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구의 모든 변화는 마치 생명이 피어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거대한 설계도처럼 하나씩 제자리를 찾아가며 지금의 모습을 완성했습니다. 이처럼 장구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지구와 생명의 탄생 과정을 되짚어보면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이 행성에 존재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셀 수 없이 많은 기적과 우연의 연속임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한때는 그 어떤 생명도 살아갈 수 없었던 죽음의 땅이었던 이곳에서 어떻게 생명이 싹을 틔우고 번성하여 오늘날 우리가 목격하는 이토록 복잡하고 다채로운 생태계를 이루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생명현상은 바로 이 지구의 끈질긴 변화와 생명체들의 끊임없는 도전, 그리고 가혹한 환경 속에서의 적응과 진화가 만들어낸 위대한 결과물인 셈입니다. 이처럼 경이로운 생명의 여정은 우리에게 생명의 존엄성과 더불어 우리가 이 소중한 생명을 어떻게 대하고 지켜나가야 할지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발딛고 선 이 땅, 폐속 가득 들이쉬는 이 공기, 목을 축이는 이 물 한 방울까지도 모두 수십억 년 전부터 시작된 지구의 장대한 역사와 그 속에서 펼쳐진 생명의 숭고한 발자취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소중한 결과물이죠. 생명의 근원을 탐구하는 것은 단순히 과거의 흔적을 파헤치는 것을 넘어 현재 우리의 존재 의미를 되새기고 미래 세대가 살아갈 이 푸른 별을 어떻게 하면 더욱 건강하고 아름답게 보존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책임감을 일깨우는 질문과도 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기적적인 생명이 어떻게 놀라운 다양성을 갖추며 진화하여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이 풍요로운 생태계를 이루게 되었는지 그 흥미진진하고 다채로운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